아침묵상22 예수 그리스도의 종 로마서 1장 1절에서 6절 말씀. 세부산교회 이상봉 목사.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바울은 형제들에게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했다. 그는 왕의 신하나 대통령 보좌관이 자기를 소개할 때 자기 이름 대신 주인의 이름으로 자랑스럽게 소개하듯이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했다. 오늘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주님이 그의 목숨을 바쳐 우리를 사셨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히 주님을 섬겨야 한다. 그러나 주님의 종은 사실 종이 아니라 친구이고 형제이고 신부이다. 그가 우리를 죽도록 사랑하기 때문이다. 이런 주인을 둔 종, 이런 사랑을 받는 종은 주인만큼이나 존귀하고 영광스럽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시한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한다. 시시한 생각과 일로 인생을 낭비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오직 진정으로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것만 추구해야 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영원한 기쁨과 평화에 대해 말해야 한다. 우리는 육신의 종이나 죄의 종, 마귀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 의의 종이다. 이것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한다. 그러므로 잠시 있다가 없어질 것들, 땅의 영광, 육체의 영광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사람에게 매이거나 사람으로부터 오는 영광에 좌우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하나님이 그의 아들에게 세상을 주셨으므로 세상은 그리스도의 것이다. 주님은 세상의 머리와 구원자와 심판자이신 것처럼 그의 종인 우리도 세상의 주인이고 세상을 구원하고 심판할 자이다. 그러므로 죄와 정욕의 종이 되거나 피조물, 즉 사람, 여자, 재물과 같은 세상 일, 즉 성취나 업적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 사람은 종이 되는 것을 싫어한다. 주님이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고 말씀하셨을 때 유대인들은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왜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고 하며 주님께 대들었다.
그러나 죄를 짓는 자는 죄의 종이다. 느끼고 있든 못 느끼고 있든 사람은 어딘가에 매여 있다. 하나님의 종이 되지 않으면 마귀의 종, 사람의 종으로 있는 것이고 크고 영광스럽고 영원한 것에 매여 있지 않으면 작고 시시하고 허망한 것에 매여 있는 것이다. 진리의 종, 의의 종, 사랑의 종이 아니면 죄의 종, 욕망과 혈기의 종으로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이 자기를 만들고 구원하고 사랑하는 이의 종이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영광스러운 일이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싫어한다. 마귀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다. 마귀에게서 교만과 헛된 자존심이 옮겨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러한 자존심은 나무의 꽃이나 잎이나 열매가 가지와 줄기를 부정하는 것과 같고 뿌리를 부정하는 것과 같다. 생명의 근원을 부정하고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는 것은 스스로 망하려고 작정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항상 주님께 붙어 있어야 한다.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은 나무가 시냇가에 심긴 것처럼 든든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을 의미한다. 그런 인생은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이들이 주님을 따르지 않는다. 믿어야 신자고 따라야 종이다. 실제로 믿고 따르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은 것이다. 그런 사람은 뿌리가 없고 기반이 없고 생명력이 없으므로 조금만 어려워져도 흔들리고 무너지고 만다. 작은 실패와 상실에도 견딜 수 없게 되어 인생이 위축되고 망가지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면 사람의 종, 세상의 종이다. 그러면 아무리 담대하고 싶고 초연하고 싶어도 사람들의 비난을 받거나 인정을 받지 못하면 낙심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항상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한다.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이 언제나 주님께 매여 있어야 한다. 모든 것이 주님에 의해 좌우되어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자랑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를 소개할 때 무슨 벼슬을 하고 있고 무슨 박사이고 유명인이라고 소개하거나 하다못해 그런 사람을 잘 안다고 말하려고 애쓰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기쁘게 소개할 수 있기 바란다. 가장 크고 존귀한 분의 종, 가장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영광스러운 분의 소유가 되기를 바란다. 돈의 노예, 정욕의 노예, 욕망의 노예, 감정과 혈기의 노예가 되지 말고 사랑의 노예, 의와 진리의 노예, 하나님의 일의 노예가 되기를 바란다.